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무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음, 앞으로 유튜브 활동하면서 어떻게 활동할 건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그, 그 영상을 먼저 일 화로 찍었어야 하는데 제가 어, 그 영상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또 다른 영상 두 개를 먼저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어, 재밌게 신청, 시청해주세요. 네, 여러분 일단은 제가 음, 매주 금요일마다 라디오를 하려고 하는데요. 댓글로 아니면 사연 적어주시면, 어, 댓글로 사연 적어주시면 전 영상의 사건, 아니, 사건, 뭐 사연 적어주시면 제가 유튜브 활동을 통해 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편집기를 바꿨습니다. 예전에는 그 약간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그 자막도 잘 안 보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나아졌을 수도 있고요. 아, 아, 안 나아졌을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그 제가 새로 바꾼 편집기로 사용을 할 거고요. 앞으로 액괴 영상도 많이 찍고 게임 영상, 인턴, 어, 생활 영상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찍고 어, 먹방 영상 아니면 벌칙 수행 그런 것도 아마 찍도록 할 거고요. 얼굴은 제가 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 할 거고요. 할 거예요. 그럴 예정이고요. 그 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 제가 얼공을 한다 했잖아요. 근데 어, 그 백 명 되면 얼공을 하는 게 저의 목표라서 구독자 백 명 꼭, 어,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 제 손이 좀 이렇게 좀 빨간 이유는 자, 어, 제가 액괴를 만지다가 와가지고 액괴가 약간 빨간색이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좀 빨갛죠. 그래서 어쩔 수, 어, 어떻게, 어, 할 수가 없었, 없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영상은 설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은 앞으로 유튜브 활동하면서 어떻게 활동을 할지 정해보는 시간이라서 좀 짧을 수도 있고요. 금요일마다 라디오를 한다는 점, 그리고, 어, 편집기를 바꿨다는 점, 그리고 라디오 사연은 그 전 영상에 적어주라, 저, 적어주시라는 점. 오늘이 토, 어, 저 이 촬영한 날이, 어, 토요일이에요. 팔월, 팔월 십일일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요일은 지났지만 다음 주 토요일에, 아니, 다음 주 금요일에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토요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제가 유튜브 활동하면서 여러분들 많이 제, 찾아, 아니, 많이 뵐, 뵐, 음, 음, 뭐라고 해야 될까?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영상은 아마도 게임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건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